으이, 귀여워. 우미, 사돈만 하신다요. 잡히라, 잡히면 맴매할 거다.
넘어져! 조심해! 나 왜 보자고 했어요?
영양 보충 좀 시켜줘요. 나 오늘 라이벌이랑 한판하러 가야 되니까.
라이벌요? 혹시 나랑 소개팅한 남자요? 걱정 마요. 사돈 총각이 저주한 대로 머리 아주 이렇게 벗겨진 대머리 아저씨였으니까.
그런 피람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이건 아주 능구렁이 고수예요.
건강검진표?
네, 우리 엄마 평생 책임지실 분인데 그냥은 못 보내드리죠. 검증 철저해서 합격하시면 엄마 드릴게요.
솔직히 우리 엄마 사업만 하셔서 보기보다 순진하세요. 남자에 대해서도 잘 모르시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대신 이것저것 좀 따져보려고요.
온몸 구석구석 검사해서 건강하시면 합격이고요. 그 다음에 호적 깨끗한 싱글이라는 증명서, 재산은 얼마나 되는지 납세필증 다 떼오세요.
웃지 마세요. 저희 진지하니까. 그리고 마음 안 변하겠다는 각서도 쓰세요. 옛날처럼 우리 엄마랑 애 버리고 달아나지 않고 평생 책임지시겠다는 각서요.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희 엄마 정말 보내기 싫은데 행복해지길 바래서 억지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고마워요.
네?
뭐가요?
뭐가요?
여자로서 복희 인생 참 가엾고 불쌍했는데 이제 보니까 그게 아니네. 이렇게 아껴주는 자식들이 있으니까 참 잘 살았다고 생각해요.
그런 식으로 빠져나갈 생각 마시고 서류 세 개랑 각서 쓰시...
걱정하지 말아요. 안심할 수 있도록 내가 다 챙겨올게요.
보고 또 봐도 매일 보고 싶은 사람, 그댈 많이 아끼나 봐요. 정말 사랑합니다. 그대 사랑합니다. 약속할게요. 이 맘 변치 않을 겁니다. 내가 미쳤나봐요.
사부님 키가 어떻게 되지?
사랑에 푹 빠졌나봐요. 그댈 만나서 행복합니다.
이야, 붙네, 붙네.
자, 고영수 커피가 엄마! 엄마! 잠깐만! 와!
아유, 아유. 여기는 왜 끌고 와?
까만 지 얼마 안 됐는데.
아유, 아유, 가만 좀 있어. 연애해서 그런지 왜 이렇게 힘이 장사야?
저희 어머님 헤어하고 메이크업 좀 이쁘게 해주세요.
어디 좋은 데 가세요?
네? 아, 네, 저 오늘 파티가 있어서요. 파티? 뭔 파티? 엄마 미국으로 시집 간다며 맨입으로 그냥 갈 거야? 우리한테 거하게 한통 쏴야지.
식구들끼리 저녁 먹으려고요.
어이구 지랄. 식구끼리 밥 먹는데 뭐 한다고 때 빼고 광내냐?
아, 아우, 저, 아우, 그냥 시키는 대로 해. 자, 어서 이쁘게 해주세요.
여긴 또 어디야?
가요, 어머님. 가족끼리 마지막 외식인데 좋은 데서 해야죠.
아주 마지막까지 애미 베껴 먹으려고 작정을 했구만. 밥값은 더치페이야.
아유, 같이 가.
어머님!
드디어 주인공이 오셨습니다.